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감사한 하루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주제는요, 어, 제목이 한 이, 삼 주 전에 나눴던 말씀과 동일해요. 연장선상에서 나누고 싶은데요. 제목은 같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라. 뭐 두 번째 시간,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말씀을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뭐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오랜 친구 사이인 할머니 두 분이 오랜만에 만나셨어요. 그런데 서로 안부를 이렇게 주고받고 묻고 난 후에 한 할머님이 물어보십니다. 이보, 바깥 어른은 잘 계신감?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죠. 지난주에 죽었다오. 저녁 식사 때 먹을 상추를 캐러 나갔다가 심장마비로 쓰러졌지 뭐요. 저런, 정말 안 됐소. 그래서 어떻게 하셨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세요. 뭐 별 수 있나? 그냥 깻잎에 싸먹었지. 웃기고 슬픈, 웃프다 그러죠? 그런 이야기지만 할머니 두 분이 말하는 포인트가 좀 달랐어요. 사실 깻잎보다 생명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깻잎보다 남편 생명이 당연히 중요하죠. 그런데 할머니에게는 깻잎이 더 중요한 문제였던 거죠. 예전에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요, 돌풍을 일으킨 슬로건이 있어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빌 클린턴이 이 슬로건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결국 대통령이 됩니다. 그런데 제 삶에서는 이렇게 좀 적용해 보고 싶어요. 바보야, 문제는 성령 충만이야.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했든지 읽어드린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요, 이 단어를 사용하죠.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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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이라고 말씀하세요. 이 오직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죠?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오직, 오직 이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오직 뭐가 필요하다고 하셨습니까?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필요하다. 오직 돈이 아닙니다. 오직 좋은 직장도 아니에요. 오직 기도 응답도 아니고 오직 은사도 아닙니다. 오직 어떤 느낌적인 느낌도 아니에요. 오직 안정적인 미래 계획은 더더욱 아닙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데 유일한 가장 중요한 오직 한 가지, 성령님의 충만하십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 삶에는요, 문제도 고통도 기도 제목도 많습니다. 성령님의 충만하심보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관심사가 문제 해결, 자녀 문제, 배우자 문제, 연애와 결혼 문제, 집 문제, 이사 문제, 직장 문제, 불안한 삶의 미래 문제, 질병 문제 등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도 오직이요. 그 사실을 좋으신 하늘 아버지께서 모르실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왜 다 아시면서도 이렇게 냉정하게 보일 수 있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오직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필요하다고 하셨을까요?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하실 것에 대한 믿음의 눈이 열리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눈이 뜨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역사를 일으키실 준비를 하고 계세요. 계획이 있으세요. 작년에 올해 초까지 전 세계 영화제에서 상이라는 상을 전부 휩쓸면서 국위선양했던 영화 기억하십니까? 봉준호 감독님의 기생충. 거기 큰 유행어가 있죠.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래요. 하나님께서도 이미 죄의 결과로 죄의 파괴적인 공격, 질병, 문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가지고 계세요. 문제투성이인 저와 여러분의 삶에, 죄악의 삶에 역사를 일으키실 계획을 가지셨는데 그 계획이 바로 십자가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완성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십자가 은혜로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그 십자가의 은혜를 얻고 누리고 받은 자답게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얻고 누리길 원하세요. 그런데 그 복음의 은혜와 혜택을 우리가 온전히 얻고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성령님의 충만하심입니다. 충만하심이 무슨 공식은 아니에요. 그런데 충만하심을 우리가 받으면요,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면 그분으로 차고 흘러 넘친다는 거잖아요. 성령님으로 차고 흘러 넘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담대함이 생겨요. 그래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내 속에서 성령님의 충만하심 가운데 차고 흘러 넘치니까 문제가 잘 안 느껴지고 문제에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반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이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면요, 믿어지기 시작해요. 현실이 당장은 아직 안 바뀌고 있는데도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안에 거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모이기를 힘쓸 때에 부어주시는 성령님의 충만하심은 믿어지는 역사, 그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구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충만하심을 받으면요, 예수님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 때문에 참 중요한데, 오늘 읽어드린 말씀에 보시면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하나를 대조적으로 말씀하세요. 뭡니까? 술 취함입니다. 왜 술 취함으로 이야기하실까요? 술 취함이 뭔가요? 이 새해가 되면요, 혹은 연말에 보면요, 뉴스에 참 안타까운 사건들이 계속 보도됩니다. 반복적으로 보도돼요. 올해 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제가 헤아려 봤어요. 세어봤어요. 뉴스마다 방송된 것, 티비, 텔레비전 뉴스에 방송된 그 제목들을 보니까요, 이래요. 귀 물어뜯고 기억 안 나, 만취 승객, 또 택시기사 폭행, 버스기사 폭행, 이런 제목의 뉴스들이에요. 이런 말이 있죠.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마신다. 시간이 지나면 술이 술을 마신다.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마신다. 술이 나중에요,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조종하고 다스려요. 술이 범죄 행동을 충동하고 지시하고 조종합니다. 술이 나를 통치하는 게 나타나요. 그런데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서는 술 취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술 취하지 않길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술 취해서 필름이 끊기면 범죄 행동을 하니까 술 취하지 말라고 하신 걸까요? 예, 그런 의미도 부수적으로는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술 취해서 벌이는 사건, 죄는 그냥 현상 중에 하나예요. 진짜 중요한 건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술 취함은요, 이 세상 신의 지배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 세상을 상징하는 가장 큰 도구가 당시에 술이었어요. 우상에게 제물을 바칠 때도 잔에다가 술을 가득 담아서 바쳤어요. 그래서 우상의 지배를 받는다는 상징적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시대적으로 당시에 더 심각한 이유가 그런 이유인 겁니다. 우상 숭배에 사용되던 제물로서의 술이었기 때문에 술 취했다는 것은 우상의 지배를 받는다, 마귀와 사단의 악한 영들 세력들의 조정을 받는다, 통치를 받는다, 틈을 내어줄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술 취함은 우상 숭배를 말하는 것이기도 해요. 술 취함이 마귀, 사탄, 악한 영들의 지배를, 우상의 상징을 표현한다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반대로 성령님의 충만하심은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삶의 주인 되셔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술 취함이냐 성령님의 충만하심이냐 비교 왜 하셨을까요? 누가 우리의 주인이냐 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인 겁니다. 누구의 지배를 받고 있느냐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누구를 내 삶의 주인 삼고 살아가고 있느냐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뭐냐? 오늘 내 삶 속에서 술 취함, 우상 숭배의 역할, 우상의 역할하는 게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정리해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모든 것이 우상 숭배요, 영적인 술 취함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 잊게 만들 정도로 기쁨 주는 게 뭐 있습니까? 그게 음식일 수 있고 스마트폰일 수 있고 운동일 수 있고 사역일 수 있고 일일 수 있어요. 미래를 위한 투자도 그럴 수 있어요. 그거 하다가 주님을 잃어버리고 놓치고 자꾸 잊어버리고 까먹게 됩니까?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건 반대로 무슨 의미예요? 영적으로 지금 술 취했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모든 열심, 하나님을 잊을 정도로 기쁜 그 무엇, 반대로요, 하나님을 잊게 만들 정도의 슬픔도 우상이에요. 하나님을 잊게 만들 정도의 짜증도 분노도 우상숭배요 영적 술 취함인 겁니다. 결국 영적인 술 취함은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요. 십자가의 능력을 누릴 수 없다라고 불신앙, 잘못된 믿음을 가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틈을 아예 만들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 알려주신 거예요. 뭐 두 가지, 세 가지도 아닙니다. 딱 한 가지. 오직, 오직 딱 한 가지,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라. 우리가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으면요, 마귀의 궤계에 속지 않게 됩니다. 틈을 내어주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계획들, 죄의 결과로 발생한 사망, 저주, 지옥의 파괴적인 그 모든 힘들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다 적폐청산이 되었는데 우리가 거기에 휘말리지 않게 하시는 것, 바로 성령님의 충만하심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을 때 마귀의 궤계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안 속게 됩니다. 속아 넘어가다가도 빨리 분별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이 다가오는데도 십자가에서 예수님 대가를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진리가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다운 삶을 살려면 성령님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이 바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끈질긴 기도, 불퇴전의 기도, 응답, 성령님의 충만하심이라는 응답을 받을 때까지 하는 기도, 반드시 충만하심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충만한 만큼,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누리는 만큼 예수님의 아름다운 영광이 찬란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고 다시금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사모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이기고 연약한 변화되지 않은 저와 여러분을 이기게 만들고 말씀대로 살게 만드는 복음적인 순종이 기쁨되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성령님께 부탁드립니다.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 나누시면서 자꾸 생각하시고 성령님께 말을 거시고, 성령님 저와 여러분 동행하시고 안에 계시니까 이것이 진리니까요. 존중해드리는 의미로 그분을 계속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계속 말씀을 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과의 우정을 주목하시고 집중하시고 키워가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성령님과 여러분 단둘이 추억을 만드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